자, 주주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단타 전문 양봉 임선생입니다. 어, 러시아 의존도를 벗어나려고 유럽들이 새 가스관 어, 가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불가리아에서 그리스를 잇는 이 가스관 개통식을 좀 열었고요. 아무래도 천연가스 에너지에 관련된 이 주가의 변동폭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러시아 의존도를 벗어나기 위해서 어, 유럽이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러시아산 철강 제품을 또 수입을 금지시키고 있는 기사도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 상한제를 도입하겠다 이러면서 유럽 최대 어, 제재 협의를 했고, 아무튼 러시아가 천연 제품, 그러니까 천연 원자재라든가 이거에 관련된 주가의 변동폭이 좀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석유 제품이라든가 이런 거 관련된 걸 좀 유심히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본 종목 분석 전에 한국석유 제가 오늘 추천드렸던 종목 간략하게 한 일 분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국석유를 가지고 제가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는데요. 제가 주식한 지 한 십구 년 정도 됐습니다. 어, 실전 투자대회에서 다소 우승을 할 수 있었던 저만의 매매 기법이 바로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여러분께 추천드렸던 한국석유가 지금 갭을 띄고 상향을 그리고 있죠. 아무래도 석유 의존도가 높은 어, 유럽이라든가 그 다음에 서부 텍사스 산유국 요에 관련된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인도라든가 미국. 그런데 우리나라에는 한국석유가 이 석유 수출 국제기구죠. 이 오피이씨가 대량으로 좀 줄이겠다. 어, 배럴당 이백만 달러를 좀, 이백만 배럴을 좀 줄이겠다 하면서 이게 호가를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이 한국석유공사가 이산화탄소 대륙봉, 그러니까 기존의 방식 말고 특허권을 가진 주입 방식을 가졌다 이러면서 주가가 갭을 뛰면서 빵 날랐습니다. 어제부터 사실상 이런 여러 가지 이슈설이 돌았어요. 그래서 갭을 띄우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을 좀 보이고 있었죠. 그래서 여러분께 오늘 한국석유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종목명 한국석유입니다. 한국석유 일치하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평균가 만 천팔백오십 원, 시초가 만 천팔백오십 원. 시월 육일 유튜버님 말씀대로 짧게 먹는 원칙 때문에 단타죠. 오늘도 단타 재신청합니다 하면서 제가 오늘 공략 종목 한국석유하고 그 다음 시초가 매매 기법까지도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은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아주 간단한 방법입니다. 오전 공팔 시 오십 분부터 공아홉 시 사이에 제가 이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잖아요. 아래 번호 요 공일공 삼삼사일 공칠이공 번으로 단타라고 적어주시면 이걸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이 사이에 시장가에다가 매수를 걸어두시면 되는 거예요. 시장가에다 매수를 걸어두시고 아홉 시에 장이 딱 시작하면 평균가에 체결이 됩니다. 여러분들 체결되시면 뭐 하시면 되겠어요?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납니다. 아주 간단한 방식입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계좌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구조예요. 뭐 볼일 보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시장 갔다 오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친구 만나고 갔다 오셔도 됩니다. 뭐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런 분들, 그 다음에 전업하시는 분도 많고요.
자, 볼일 보시고 나서 나중에 여러분 계좌가 수익이 나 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매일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보내드리잖아요. 그러면 아홉 시 안에만 여러분들이 시장가에, 그러니까 평균가에 매수만 걸어두시고 오 퍼센트 수익권에다가 매도 걸어두시면 돼요. 아주 간단한 방식인데 도저히 아홉 시에 시간이 안 납니다 이런 분도 계세요. 여러분들은 나중에 제가 단기 수익 종목들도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을 늦게 보신 분들 계십니다. 새벽이라든가 밤에 어, 보내보신도 뭐 문제가 안 돼요. 왜냐면 아침에 일괄적으로 보내드려요. 백 퍼센트 무료이고요. 받아보신 다음에 좋으셨다면 나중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번호는 아래 나와 있고요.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한국석유라든가 이런 종목 말고도 단기 수익 종목들 제가 아까 보내드린다고 했잖아요. 아홉 시에 도저히 시간이 안 나시는 분들 계세요. 왜냐면 이 시간대에 다른 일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못 들어가니까. 그래서 우상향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어, 이슈를 받아서 예를 들어서 곡물주라든가 여러분들 안 보이시니까 여기다 써드릴게요. 곡물주라든가 그다음 방금도 석유 관련된 얘기 하잖아요. 원유 관련된 이런 이야기, 뭐 여러 가지 이야기로 섹터를 들어 올리는 종목이 있어요. A, B, C, D도 이렇게 쭉 그날그날 좀 틀립니다. 그런 종목들을 단기 수익 종목들을 좀 보내드린다는 거예요. 받아보실 분들은 백 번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셔야 돼요. 단타라고 적어주시면 요 무료 단타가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백 번이라고 꼭 적으셔야지 제가 언제 들어오셨어요? 타점, 매수 매도의 타점을 잡아드리기 위해서, 그다음에 물량대, 가격대는 얼마나 들어오셨나 이런 거 좀 물어본 다음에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카톡방 링크를 걸어드려요. 그 카톡방 링크에 들어오시면 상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왜냐면 일 대일로는 제가 좀 문제가 있어요. 수익을 내는 구조를 좀 알려드리고 그런 걸 좀 배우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나중에 유튜브로 좀 성공할 수 있게 나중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초가 매매 기법 어렵지 않죠? 자, 시월 오일 어제입니다. 지난번에 추천 양지사, 양지사 오늘도 어, 괜찮습니다. 양지사, 그죠? 어, 양지사 검색해 보시면 알겠는데, 제가 이 시월 오일 날은 신화컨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신화컨택, 그러면서 종목명 신화컨택, 그 다음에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을 봤죠. 오 퍼센트 수익권에다 매도 걸어두시라는 건 여러분들께서 실시간 대응이 안 되시니까 그래요. 난 실시간 대응이 가능해. 주식 좀 해봤어. 어, 그냥 종목만 추천해 주죠. 그럼 종목만 받아보실 분도 단타 그냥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 저희가 왜 오 퍼센트 오 퍼센트 그러냐면 이십사 일 정도 기준으로 했을 때, 물론 이십사 일이 다 안 나옵니다. 하지만 백이 일, 그러니까 백 퍼센트라는 수익이 나요. 그럼 대부분 우리가 백만 원 가지고 손실을 보시면 오십만 원에서 여기를 올리려면 상한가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사 일만 저랑 꾸준하게 제가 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보시고 원금 회복해 보시라는 거예요. 원금 회복. 어, 다른 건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는데 굳이 내가 수익 나는 구조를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추천 안 받아도 되겠죠. 그래서 양지사라든가 이런 것도 추천드렸고 신화컨택 해드렸고요.
자, 시월 사일 같은 경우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설명드렸어요. 얼마 안 됐습니다. 따끈따끈한 종목이죠. 그래서 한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받고, 이게 지금 평균가가 만 이천 원인데 만 오천 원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하면서 제가 추천을 드렸고, 오 퍼센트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걸어두시고 영상도 올려드렸죠. 단기 수익 종목으로 좀 괜찮다, 유심히 좀 보셔라. 그래서 뭐 바이오주라든가 여러분들, 그 다음 단기 수익 종목을 제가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주도하게 좀 시간의 단일가라든가 호가창을 좀 보면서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일 분만 말씀드리기로는 좀 영상이 길었네요. 본론적으로 종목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릴 종목 무림페이퍼예요. 지금 기사를 뭐라고 썼어요? 뭐 신기술 개발을 했다, 제재 펄프에 관련된 연포장재를 개발했다. 개소리입니다. 자, 개소리예요. 아주 아주 어, 기사를 쓰려고 작정을 하고 만들어내요. 아주. 자, 상한가 가서 좋기는 해요. 솔직히 어저께 제가 이 종목 모든 영상에 추천드렸어요. 어제 제 영상에다가 모든 영상에다가 다 추천했다. 왜 그러냐면 어제 제가 여러분들 뉴스를 제 기사를 제가 보면 뉴스를 먼저 말씀을 드리잖아요. 펄프 가격이 여러분들 지금 오 점 육 배가 정확히 뛰었습니다. 어제 모든 자, 엠비씨, 에스비에스, 뭐, 어, 케이비에스 여기에 관련된 기사가 나왔었어요. 연합뉴스나 그다음 와이티엔도 나왔고요. 펄프 제지 가격이 높아지는데 어, 여기에 수요가 없습니다. 어, 찾는 사람이 없어요. 누가 인쇄업을 안 하니까요. 지금 무림페이퍼 같은 경우는 주 업무가 뭐예요, 여러분들? 주로 하는 업무가 뭐냐? 무림 피티에스도 있고 무림 에스피도 있고 무림에 관련된 거 많단 말이에요. 어떤 종이 포장재를 만드는 회사예요. 시가총액 천억 원짜리. 그러면서 그 기사 나오니까 세력들이 돈 딱 싸갖고 들어가 버리잖아요. 개소리야. 뭔 신기술. 좀 뭐 어떤 신기술인데 이게 뭐 찢어지지 않는데 종이가 말도 안 돼. 뭔 종이가 왜 안 찢어져? 찢어지지. 개소리예요. 그리고 기사를 써내서 이렇게 주가를 들어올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뉴스를 취합하고 여러분들 열두 시에 나오나 한 시에 나오나 아홉 시에 나오나 새벽에 몇 시에 나오는가 보라고요. 그리고 어디 방송사에서 무슨 놈들이 쓰는가. 박셀바이오 박살났을 때 여러분들 김모씨 이 미, 어, 미, 어, 이 야 때문에 박살났단 말이에요. 주가가 여러분들. 그래갖고 이제 좀 조정받고 있잖아요. 이 박셀바이오가. 아니 진짜로 이거 이때 바이오주 모르시면 분 보세요. 장중에 이 일이라는 거예요. 박셀바이오 지금 보고 계신 장중에 이 일이 여기 보시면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막 여기도 그러고 저 위에 어디 있어? 여기 구간, 여기 구간이 여기 구간 이게 장종가에 그냥 막 그냥 기사 한 방이 박살 나버렸어 그냥. 이런 미친 이런 기사를 볼 이게 무슨 말이냐, 제가 무슨 말하고 싶어서 하냐면 무림페이퍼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들어 올렸잖아요. 내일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 주가가 상향을 그릴 것 같아요? 또 다시 갭을 띄우고? 아니에요. 조정받아요.
야, 여러분들 대부분 여기 위치에서 이 친구가 예를 들어서 특허처를 뭐 네오플렉스의 플렉스를 개발했다. 네오플렉스에 관련된 어디에 뭐 어떻게 되겠다라고 주, 기술을 기사를 써주면 이, 이 종목 자체가 이렇게 점진적으로 튀어올린다든가 이런 구간이 점진적으로 튀어오른다든가 하면 얘기가 틀려져요. 단번에 싹 쏟죠. 실질적으로 보시면 자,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이게 지금 여러분들 이, 이게 말이 돼요? 손에 손잡고 세력이 미친 듯이 빨아 올려버린 거예요. 그냥 미친 듯이 다 죽어라 하고 씨 그냥 어, 와 하고 들어왔다 세력이. 그럼 뭐예요 우리는? 어, 죽여라 하고 올라가면 우리는 어, 먹는다 하면 돼요. 먹는다 하면 된다고. 먹는다. 왜? 타점만 잘 잡으면 야네가 일 차적으로 바로 슈팅을 안 잡고 나서 내일 주가를 갖다 이 반절이라든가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삼분의 일 지점이라든가 갖다 놓는단 말이에요. 그럼 파동이 어떻게 그립니까? 주가는 조정받게 돼 있으니까 여기를 때리든 여기를 때리든 우리가 여기서 저점 매수만 해주면 돼요. 어, 우리는 여기서 단타로 빼먹으면 돼. 왜? 여기다 갖다 놓을걸? 아마 딱 갖다 놨잖아 지금 딱. 이건 무슨 공식이야 공식. 그냥 어. 뭐 차트리스트들이 말하는 말, 말 그대로 공식이라고요. 자, 쌍바닥을, 아니, 쌍바닥이 아니죠. 이게 더 낮으니까. 하지만 그냥 쌍바닥을 합시다. 단타로 그냥 보고 이게 쌍바닥 여기 안 되지만, 말이 안 되지만 표현을 하자면 그럼 여기가 박스권 아닙니까? 자, 박스권에서 튀어 오르는 게 당연합니다. 뭔 개소리야. 이거 아니라고. 어, 기사를 썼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부분에 지금 우리가 타점을 잡는다고 하면 여기가 눌리는 부분이니까 그럼 야네는 여기서 유인해갖고 떨어뜨릴 수 있다는 거예요. 주가를. 왜? 여러분들이 주주님들이 들어오셔갖고 해서 파동만 그려주면 거래량이 많이 터진다고 하면 그냥 손에 손잡고 내려버린다고. 주가를 그냥 쭉 내려버리지. 차익 실현 보려고. 그래서 이런 구간이 들어가는 것보다 차라리 무림페이퍼를 들어가시려고 무림페이퍼를 들어가시려고 하시면 월요일 날장이나 화요일 날장에 한번 보세요. 내일은 좀 위험해요. 이 종목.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 무림페이퍼 어제 제가 영상 이게 추천 많이 드렸다니까. 자, 주가가 우상향을 그릴 거예요. 하지만 소화 안 시키면서 갈 수는 없어요. 소화를 시키면서 가야지. 소화를 시키면서. 이 타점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거 필요하신 분들 백 번이나 보내시면 돼요. 그냥 한 얘기라 무림페이퍼 어제 그제부터 계속 말씀드려갖고요. 아무튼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내가 맞췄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자, 그래서 여기서 박스권이 잡아주면 이 구간이 들어 올렸다던가 예를 들어서 아니면 요 구간이 점진적으로 이렇게 올랐는데 한 번에 들어 올렸다. 그러면 조정 받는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주가가 내려갔을 때가 일 차 라인 여기, 이 차 라인이 여기, 여기를 잡고 들어가야 된다고. 무슨 말이냐면 박스권이 잡히고 요 구간 밑에서 한번 눌렸다가 아 미끄러지면 안 되겠지. 물론 뭐 무림페이퍼 갖고 계신 분들은 손해보시니까. 근데 여기를 만약에 뚫고 내려왔다, 여기를 뚫고 내려온다, 일 차, 이 차 지지라인을 잡은 다음에 변동폭이 있을 때 야네가 한 번 더 슈팅을 쐈을 때 가야 된다고. 슈팅을. 왜? 반절 정도는 야나 이득을 보고 본전을 갖고 간다는 거죠. 우리가 도박을 할 때 백만 원 가지고 여러분들 몰빵하는 사람이 있고 백만 원 가지고 물론 백만 원 가지고 도박하는 사람 없겠죠. 뭐 토토 빼놓고는. 자, 오십만 원을 갖다가 자, 그럼 토토로 말해봅시다. 자, 뭐 파워볼 얘기해봅시다. 파워볼. 불법이지만 내가 제가 하고 있는 거 아니니까. 그럼 홀짝에 오십 대 오십이에요. 벌점 일 점 팔오 배를 주죠? 어, 일 점 팔오 배를 줘요. 그 보통적으로 세금을 먹어야 되니까. 그럼 이 안에는 여기다가만 갖다 놔더라도 계속 세금치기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오십 대 오십만 들어와도 지네가 in my pocket 하면 그러고 나서 거래량 빼도 상관이 없다고. 그래서 물량대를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돈을 쓴 거고 세력이. 이제 이해하셨죠? 어느 정도인가. 그러면 우리가 거래량을 이렇게 미친 듯이 뽑아 올려준 이, 뭐, 이, 말도, 말도 안 되는 이거예요. 지금 이 시가총액에 관련돼서 천삼백억을 유지하고 있는 게 말도 안 나와. 쭉 뽑아 올리는 게 개인이에요. 그리고 어디가 들어왔어요? 세력이 같이 들어왔죠. 음, 같이 들어왔어요. 관심도 없다가. 그래서 외국인이 이제 갖고 물렸던 부분들이 아 이때다 하고 좀 매수가 좀 보인 거고. 그러면 이 구간 자체를 우리가 타고 못 들어갔다면 다음에 슈팅기를 타고 들어가야겠죠. 이 차 라인, 이 차 라인, 삼 차 라인 이렇게 잡아. 보통적으로 삼분의 일 구간 갖다 놓고 그다음에 반절 한번 조정 받아요. 그게 무슨 말이야? 한번 밀렸다가 여기서 한번 튀어 좀 올려주고 입질을 하겠죠. 한 두 번 정도. 그리고 밀려버려요. 여기 앞에 구간 갖다 여기 구간처럼 이 앞 구간처럼. 그래놓고 여기서 한번 튀어 올린다고. 팍 그냥 팍 튀어 올려버려 또. 왜? 꼬셔야 되니까. 크게 봐야 되니까. 이해하셨습니까? 무슨 말인가? 음, 그 구간만 잘 잡아먹으면 된다. 무림페이퍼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이벤트성으로 팔월부터 쭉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다들 이렇게 하시면 엑셀을 만들어 놓고 계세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 엑셀 꼭 만드세요 라는 이유가 뭐냐면 구월 달에 제가 이렇게 보내드려서 이때부터 좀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계속적으로 이 수익이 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코리아 에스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지금 어, 자사주에 관련된 얘기도 할 수 있겠지만 또 리튬에 관련된 얘기를 하면서 원래 태풍 수혜주예요. 그죠? 근데 자사주에 관련된 합친다, 뭐 누구한테 수급이 들어온다, 리튬에 관련된 얘기가 나온 이유가 그 다음에 폐배터리 얘기가 나오잖아요. 왜 그러냐면 어떤 회사와 A라는 회사와 합작을 하겠다, 이 섹터가 같이 들어올리는 타점을 잡으려면 여러분들 엑셀을 많이 활용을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기사를 컨택 받고요. 몇 시에 올라왔는가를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오전장에 만약에 했다, 오후장에 들어왔다, 이런 걸 컨택을 좀 받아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수급주에 관련된 픽을 좀 정리를 해 놓으셔야 돼요. 그러면 제가 구월 이일 날 보내드렸단 말이에요. 코리아 에스에 관련돼서. 그죠? 삼천팔백 원 정도 평균가를 할 때. 그러면 이때가 구월 이일이에요. 그죠? 여러분들. 구월 이일 날 갭을 띄면서 우상향을 계속 그린단 말이죠. 구월 십삼일. 여러분들이 여기서 추천을 받았고 오 퍼센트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걸어 두셨으면 나중에 이 종목이 계속적으로 우상향을 그리면서 올라갈 때 이렇게 갭을 띄우고 올라가는 타점에서 여러분들 이런 타점 갭을 띄우면서 잡아주는 그런 구간을 만약에 나 모르겠다, 어, 코리아에스 추천 받았는데, 그러면 그런 분들은 무료 카톡방이라든가 백 번이라고 번호를 보내주시면 제가 말씀을 드린단 말이에요. 이게 단기 수익 종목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눌림목이 발생하죠. 소화를 시키면서 그다음 다시 한번 들어 올려주는 자리가 나온단 말이에요.
어떤 호재든 뭐 리튬이든 여러분들 폐배터리든 호재가 발생하고 거래량이 잡아줄 때, 내가 타점을 잡을 때, 요때가 이득 포인트 타이밍이 잡히는 거죠. 타점. 이 타점이 잡힌다고 보시면 돼요. 다 그러면 제가 구월 이일 날 보내드린 코리아에스이 말고 만약에 뭐 삼형, 삼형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 안 올라가는 종목도 있습니다. 한국정보통신 한번 볼게요. 구월 칠일 날 제가 추천드렸어요. 여러분들에게. 구월 칠일 평균가 만 이천이백 원. 자, 어때요? 구월 칠일 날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이 구간, 이 구간이 구월 칠일이에요. 그죠? 이때부터 조정받으면서 올라가는 이런 반응을 보였을 때 여러분들 구월 칠일 날 딱 갭을 띄우고 장대 양봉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후에 주가가 급등을 한 번 더 보이죠? 삼 차적인 반등이잖아요. 자, 이 구간이 일 차예요. 이걸 보고 제가 추천을 드린 게 이 구간이고요. 그죠? 그 다음 삼 차적으로 한번 반응을 보였어요. 그럼 주가가 옆으로 밀리면서 횡보를 구할 줄 알았더니 눌렸단 말이에요. 그럼 어디를 타점을 잡아야겠어요? 이 구간이 당연히 타점이 잡히는 거죠. 그죠? 내가 이 구간에 다시 들어올 수 있을 때, 그럼 이 자리가 지금 다시 눌림목 자리냐 아닌가를 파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께서 이처럼 어떠한 타점만 잡히게 되면 내가 왜 애널리스트나 전문가들이 여기서 타점을 잡았을까? 그럼 여기가 다시 타점이 잡히는 거 아닌가? 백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잡아드린다고요. 이해하셨으면. 그리고 자기만 리스트를 만들어 놓으면 이런 타점을 내가 제가 만약에 안 알려드려도 여러분들께서 잡는다는 거지. 아, 이 구간에 기술적 반등이 한 번 더 일어날 수 있겠구나. 이렇게 한번 봤으니까. 이해하셨습니까? 괜히 잡아드린 게 아니잖아요, 이 구간에. 그래야지만이 다시 한번 주도주의 수익을 볼 때라든가 내가 드리블 치는 종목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엑셀 왜 만들어 놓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계세요. 여러분들이 기사를 쓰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기자가 예를 들자면 에스에너지예요. 에스에너지 같은 에너지 관련 주, 주로 이제 추천을 드렸죠. 근데 여기 보시면 바이든 언급하는 전기차, 뉴니엔테크 뭐 관련돼서 신송홀딩스, 노르웨이 정부 관련된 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 기사가 여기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럼 이 기사를 왜 만들어 놓냐고 물어보시는 분 계시는데, 내가 주도주를 잡을 때, 어떠한 주도주의 섹터를 잡을 때는 필요한 구간을 뽑아 먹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 자, 컨트롤 H를 한 다음에 찾을 수가 있다는 거죠. 휴림로봇이라면 휴림로봇 검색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아, 이때 내가 왜 그랬구나 찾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이해하셨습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왜 이렇게 디, 어, 엑셀을 만들어 놓으라는 걸 여러분들이 받아보시고, 이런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백 번이라고 보시면 제가 메일 보내드릴게요. 받아보세요. 팔월 이일이에요. 삼성전자 무인동자반 돼갖고 우림 피티에스부터 쭉 이렇게 휴림로봇이 들어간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 관련된 팔월 달부터 반도체 업체에 관련된 게 쭉 수급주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기사와 찾아보시면서 매칭을 좀 시키셔야 된다는 거죠. 여기 나오잖아요. 무인공도 동의받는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자료 안 받아보시는 분 계셔도 여러분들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어느 방법을 좀 알려드리는 거예요. 단타를 치는, 그 다음 단기 스윙을 하는 그런 방법들 좀 알아보셔야지만이 지금 아 어렵단 말이에요.
주식시장이. 그러니까 그런 분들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시라고. 앱클론은 이제 바이오주인데 요즘에 머리를 쓱 올리고 있죠. 다시 한번 앱클론 이런 식으로 좀 만들어 놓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 삼삼사이 공칠이공 번으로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나중에 받아보신 다음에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무료든 다 많이 받아보세요. 양봉 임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